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톤입니다. 오늘은 파라다이스 야옹근육맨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퀘스트를 한꺼번에 깨기 위해서 영상에 나온 맵 정중앙으로 가주세요.
Depths of night entwine your flight,
적당한 높이의 덩굴에 착지하신 후 내려가시면 피해 없이 5층 이상의 높이에서 떨어지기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Cash, lovely, lonely cat.
다시 짚라인을 통해 나무로 올라가 주신 후 나무 위에 있는 꽃에서 5회 이상 점프해주시면 탄력 있는 사물 위에서 뛰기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A serenade, guiding your night dreams, dear.
그 다음 부두로 가셔서 낚싯대를 주워주신 후 물고기를 3마리 이상 잡아서 주워주시면 물고기 수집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Reflecting your eyes, hoping out of
보호막을 채워주신 후 전투를 하신 다음에 다시 보호막을 채워주시는 걸 반복하면 보호막 획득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a lullaby, answering wishes far away, lost and cold, the tale of your tender
권총으로 쉽게 근접전에서 딜을 넣으시거나 중저격소총으로 많은 딜을 500 이상 넣어주시면 권총 또는 중저격소총으로 다른 플레이어에게 피해주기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5개의 퀘스트 중 4가지만 깨셔도 파라다이스 고양이 스킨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Your pals carrying your hope. Those memories you call, are they real? Or just a dream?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eneath the moonlit sky, as the rain is passing by, there's a